영혼을 성장시키는 책 소개방 영성 책방입니다. 오늘은 부흥하는 교회, 쇠퇴하는 교회, 부흥하는 교회, 쇠퇴하는 교회 세 번째 시간입니다. 앞에서 부흥하는 교회의 특징 중 제일 부는 사역의 적극적인 참여, 이 부는 미래지향적인 교회, 삼 부는 대위임령에 대한 헌신이었습니다. 이제 제사 부, 부흥하는 교회는 함께하는 공동체다. 부흥하는 교회는 함께하는 공동체다. 부흥하는 교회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목회자와 성도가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성에 있다. 이 공동체성은 단순한 관계 유지만이 아니라 소그룹의 활성화, 변화에 대한 건강한 수용, 그리고 공동체적 개혁 의지로 구체화된다. 먼저 소그룹 사역은 부흥하는 교회의 모세혈관과 같다. 신자 간의 교제와 돌봄, 신앙 성숙의 기반이 되는 소그룹은 부흥하는 교회에서 예외 없이 핵심 사역으로 작동하고 있으며 교회 성장의 실제 동력으로 나타나고 있다. 다음으로 변화 수용도는 오늘날 교회가 복음을 시대적 맥락 속에서 어떻게 살아낼 것인가를 결정짓는 기준이 되고 있다. 마지막으로 개혁 의지는 공동체가 스스로를 성찰하고 능동적으로 변화하려는 결단을 의미한다. 이는 새로운 제도나 세대 간의 소통을 적극 수용하려는 태도로 나타나며 변화 수용도와는 다른 차원의 능동적 지향성을 지닌다. 이제 부흥하는 교회가 어떻게 성도 간의 협력과 신뢰, 공동체적 실천을 통해 살아 움직이는 몸으로 존재하는지를 살펴보자. 십이 장 소그룹 사역의 활성화. 소그룹 사역의 활성화. 이번 조사에서 구역, 속회, 셀, 순, 다락방과 같은 신앙성장을 위한 소그룹의 운영이 부흥하는 교회에서 활성화된 것으로 나타났다. 부흥하는 교회는 팔십 퍼센트 이상 소그룹이 활발하다고 응답한 반면 쇠퇴하는 교회는 목사의 삼십 퍼센트, 성도의 오십 퍼센트만이 소그룹이 활발하다고 응답했다. 즉, 소그룹이 존재하지 않거나 침체된 교회는 교인 수가 감소하는 경향이 뚜렷하다. 이는 소그룹이 교회 내 신앙 공동체 유지와 새신자 정착의 핵심적 매개로 작동함을 시사하는 것이다. 단, 목회자는 소그룹이 제도적으로 갖추어 있는 것에 초점을 맞춘 반면에 성도는 실제 소그룹 경험을 기준으로 평가한 점이 조금 다르다.
소그룹의 활성화는 하나의 사역 프로그램을 넘어 교회의 유기적 성장과 부흥을 가능케 하는 핵심적인 축이라고 할 수 있다. 데이터에 따르면 교회가 클수록 소그룹이 잘 된다. 오백 명 이상 교회는 구십삼 퍼센트에 달한 반면 삼십 명 미만의 교회는 육십사 퍼센트에 불과하다. 또한 젊은 세대일수록 소그룹이 살아있다. 고령자 비율이 육십 퍼센트 이상 교회는 이십팔 퍼센트인데 고령자 비율이 십오 퍼센트 미만인 교회는 팔십이 퍼센트가 소그룹이 활발하다고 응답했다. 삼공사공 세대가 증가한 교회가 가장 높았다. 젊은 세대는 자발적인 모임과 교제, 나눔에 더 익숙하고 이들의 참여는 자연스럽게 가족 단위, 사역 단위 소그룹의 동력을 제공하게 된다. 쇠퇴하는 교회는 소그룹이 일부 신앙 성숙자들만을 위한 사역의 장이 되고 있는 반면 부흥하는 교회는 전 성도에게 열려있는 신앙 공동체의 축으로 되어 있어서 초신자부터 사역자까지 모두 함께 경험하고 소속감을 가지도록 배려하고 있다. 주 일 회 이상 소그룹이 정기적으로 모이는 교회는 부흥의 가능성이 높다. 부흥하는 교회 칠십 퍼센트 이상이 정기적인 소그룹을 가지고 있다. 사역 프로그램이 많은 교회일수록 소그룹도 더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다. 소그룹 활성화는 성도들의 참여도로 결정된다. 소그룹 조직이 있어도 성도들이 참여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 소그룹이 활성화된 교회는 부흥하고 있으며 특히 젊은 세대, 다양한 프로그램, 높은 참여도가 핵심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다. 규모가 작고 고령화된 교회라도 사람 중심의 네트워크, 사람 중심의 네트워크를 유지하면 희망이 있다. 공부보다 나눔, 돌봄, 프로그램보다 사람, 대형화보다 지속성이 소그룹 사역의 본질이다. 부흥하는 교회의 소그룹은 교회의 생명력과 직결된다. 예배만으로는 충족되지 않는 교제와 돌봄, 말씀의 적용과 나눔이 소그룹을 통해서 경험되기 때문이다. 신약 성경의 초대교회는 성전과 함께 집에서의 모임을 병행하며 공동체를 세워나갔다. 소그룹은 조직이 아니라 성경적인 신앙생활의 자연스러운 방식이다.
작은 교회에도 효과적인 소그룹은 프로그램보다 관계적, 관계적이어야 한다. 두세 사람 이상이 가족 단위로 식사를 나누고 기도하며 에스엔에스를 통해 교제하고 이웃을 초청하는 모임 등은 규모가 작고 고령자가 많은 교회에도 잘 어울리는 방식이다. 소그룹은 오늘날 한국교회에 필요한 돌봄의 구조이자 전도의 접점이다. 그것이 성경적이고 실질적이라면 모든 교회는 교회 규모나 환경에 상관없이 그에 맞는 소그룹을 세우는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 진심으로 신앙을 나누고 함께 울고 웃는 작은 공동체야말로 교회를 다시 살리는 생명의 통로가 될 것이다. <clears throat> 십삼 장 교인들의 변화 수용도. 교인들의 변화 수용도. 지금 교회가 직면한 가장 본질적인 과제 중에 하나는 변화에 대한 태도, 변화에 대한 태도이다. 변화의 수용도는 단순한 심리적 개방성을 넘어 교회의 생존과 부흥을 결정하는 척도이다. 이번 조사에서 부흥하는 교회일수록 변화의 수용도가 뚜렷하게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 부흥하는 교회는 목사의 팔십삼 퍼센트, 성도의 칠십사 퍼센트가 변화에 대해 수용적이었다. 즉, 변화에 수용적일수록 부흥의 가능성이 높은 것이다. 변화의 수용은 미래를 위한 선택이다. 다음 세대가 많은 교회일수록 변화에 능동적이다. 소그룹 사역도 교회 변화의 출발점이 되고 있다. 소그룹이 활발한 교회는 변화 수용 응답이 팔십칠 퍼센트에 이른다. 변화 수용은 사역의 다양성과 확장으로도 이어진다. 변화 수용도가 높을수록 새로운 시도에 열려있고 사역 기획과 실천에서 현실화되고 있는 것이다. 교회가 클수록, 대도시에 있을수록, 그리고 젊은 세대가 많을수록 변화에 대해 적극적이다. 변화 수용도가 높다는 것은 목회자와 성도가 새로운 문화와 환경과 필요를 민감하게 읽고 사역과 조직을 유연하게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교회는 단지 외적 조건과 프로그램만 바꾼다고 부흥하지 않는다. 근본적으로 <clears throat> 교회 구성원 전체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새롭게 하고 시대적 흐름 속에서도 복음의 본질을 유연하게 적용하려는 영적 개방성과 공동체적 전환 의지를 가지는 것이 핵심이다. 목사의 역할은 교인들에게 변화의 필요성을 설득하는 것이다. 목회자 자신이 먼저 변화의 수용적인 태도를 지녀야 한다. 하나님은 새로운 일을 행하시는 분이시다. 우리는 복음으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야 한다.
그리스도인은 이 세대를 본받는 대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한다. 이처럼 성경적으로도 변화는 복음의 본질을 살아내는 제자도임이 분명하다. <clears throat> 십사 장 교인들의 개혁 의지. 교인들의 개혁 의지. 개혁 의지란 새로운 시도나 제도 개선, 세대 간 소통을 적극 수용하는 태도를 의미한다. 변화 수용도가 변화에 대한 수동적 정서라면 개혁 의지는 교회가 스스로 문제를 의식하고 능동적으로 변화를 추구하는 주체적인 결단이다. 부흥하는 교회일수록 개혁 의지가 높게 나타난다. 부흥하는 교회 열 곳 중에 일곱 곳이 개혁 의지가 강한 것으로 응답했다. 교회가 성장할수록 구조적, 문화적으로 변화에 대한 수용성과 실행력이 강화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반면 쇠퇴하는 교회는 개혁 의지가 삼십 퍼센트 미만이었다. 이처럼 개혁 의지는 부흥과 쇠퇴를 결정하는 핵심 요소가 된다. 교회 부흥은 단지 변화에 적응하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공동체 스스로 지속적으로 갱신하려는 신앙적인 의지와 실천이 있어야 하는 것이다. 부흥하는 교회의 경우 개혁 의지가 가장 높게 나온 교회는 고령자 비율이 십오 퍼센트 미만인 교회다. 젊을수록 개혁 의지가 강하다는 것이다. 소그룹이 활성화될수록 교회 규모가 클수록 더 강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목회자의 개혁 의지다. 목회자의 개혁 의지가 강할수록 교인들의 개혁 수용성이 커지고 구체적인 사역과 문화의 변화로 나타난다. 교회는 항상 개혁되어야 한다는 말이 있다. 성경만 빼고는 다 개혁되어야 한다. 문화의 옷은 얼마든지 바꿀 수 있는 것이다. 개혁이란 공동체의 생명력을 되살리고 하나님의 뜻에 응답하려는 영적 태도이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구 장 십칠 절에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한다라고 하셨다. 부흥을 위해서는 목사가 먼저 강력한 개혁 의지를 가지고 허리 세대를 동력으로 삼고 교회의 전환을 위한 핵심 리더로 세워서 세대 간 소통의 교두보 역할을 해야 한다. 모든 교회에 동일한 방식의 개혁은 존재하지 않는다. 중요한 것은 개혁의 선언이 아니라 그 개혁을 왜, 어떻게, 누구와 함께, 어디서부터 시작할 것인가에 대한 깊이 있는 전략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다.
제오 부 쇠퇴하는 교회는 왜 죽어가는가? 쇠퇴하는 교회는 왜 죽어가는가? 쇠퇴하는 교회는 나름마다 이유가 있을 것이다. 본 조사에서 부흥하는 교회와 쇠퇴하는 교회의 목회자 성도에 대한 설문조사, 즉 정량조사와 더불어 선별된 목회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심층 인터뷰, 즉 정성조사도 실시했다. 부흥하는 교회와 쇠퇴하는 교회를 변별하는 대표적인 특징을 밝혀내기 위해 교인수 증감과 통계적인 상관계수가 높은 열네 가지 요인을 제시하여 부흥하는 교회의 특징을 보여주는 동시에 그와 대조되는 쇠퇴하는 교회의 상반된 모습도 다뤘다. 여기서는 쇠퇴하는 교회 목회자들과의 심층 인터뷰를 통해서 도출된 특징 여덟 가지를 중심으로 쇠퇴하는 교회에 대한 진단을 하고자 한다. 정성조사, 즉 심층 인터뷰에서 도출된 쇠퇴하는 교회의 증상들을 정량조사의 데이터를 통해서 더욱 상세한 진단과 의미 탐색을 할 것이다. 십오 장 책임전가, 책임전가. 부흥하는 교회는 사역 참여 문화가 강한 반면 쇠퇴하는 교회는 책임전가 문화가 강하다. 쇠퇴하는 교회 목회자들은 사회 전반의 세속화, 변화된 가치관, 코로나 이후 종교생활 패턴의 변화, 과거 목회자의 문제 등을 들며 교회 성장의 한계를 설명한다. 이들은 오늘날의 성도들이 주일 성수를 가볍게 여기고 가정과 여가를 우선시하는 문화 속에서 교회에 몰입하기 어렵다고 주장한다. 또한 교회의 부정적 이미지나 물리적인 시설의 열악함을 교회 쇠퇴의 이유로 삼기도 한다. 이러한 인식은 교회 쇠퇴의 본질적인 원인을 내부 구조와 공동체의 영적 상태에서 찾기보다는 나와 무관한 외부 탓, 나와 무관한 외부 탓으로 돌리는 자기 방어적인 태도를 강화한다. 그 결과 현재 상황에 대한 깊은 분석이나 회복을 위한 주체적인 시도는 부족하고 어쩔 수 없다는 체념의 정서가 교회 전체에 퍼져 있다. 이는 목회자의 리더십 저하뿐 아니라 성도들의 책임감 결여로도 이어진다. 그들은 교회의 실추된 이미지, 세속화된 세상 문화, 그리고 성도 혹은 목사 탓을 하며 방어적 태도를 취하고 있다. 이처럼 교회 쇠퇴의 이유를 밖에서만 찾는 것은 일종의 책임 전가다. 결국 목회자 자신에게는 해법이 없어 보인다. 부흥하는 교회는 성장의 이유를 예배와 설교 사십오 퍼센트, 친밀한 교제와 공동체 의식 삼십구 퍼센트, 소그룹 활성화 이십구 퍼센트, 교회 내 다음 세대 즉 교회학교 성장 이십 퍼센트의 순으로 응답했다.
부흥하는 교회는 상황의 책임과 해결책을 안에서 곧 예배의 본질, 공동체 회복, 다음 세대 교육, 소그룹 활성화 같은 내적인 사역과 영적 기초에서 찾고 있는 것이다. 반면에 쇠퇴하는 교회는 교인의 감소나 세대의 이탈, 지역 인구 구조 변화 등 자신 밖의 조건을 주된 원인으로 지목함으로써 결국 내부갱신의 동력을 상실하고 있다. 위기의 원인을 어디에 두느냐 하는 것은 교회의 변화와 성장 및 침체를 가늠하는 중요한 분기점이 된다. 진정한 부흥은 교회 스스로 영적 자가진단을 감당할 수 있느냐에 달려있다. 쇠퇴하는 교회가 회복의 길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환경에 대한 불평보다 내부 진단과 전략적 전환의 용기가 필요하다. 탓하는 교회는 변하지 않고 반성하고 움직이는 교회는 변화된다는 통찰은 오늘의 한국 교회에 여전히 유효하다. 십육 장 교회 내 갈등과 대립. 교회 내 갈등과 대립. 쇠퇴하는 교회가 부흥하지 못하는 가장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는 외적 환경의 변화보다 교회 내부에서 벌어지는 소통의 단절과 갈등 관리 역량의 부재 때문이다. 갈등 자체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갈등이 풀리지 않은 채 장기화되고 고착화되는 것이다. 쇠퇴하는 교회에서는 <clears throat> 이러한 미해결의 갈등이 목회자와 성도, 성도 상호 간의 신뢰를 무너뜨리며 교회의 역동성과 생명력을 앗아간다. 고질적인 갈등은 목회자와 성도 간의 갈등, 그리고 진영 간의 분열과 대립이다. 쇠퇴하는 교회에서는 갈등을 해결하거나 화해로 이끌려는 공동체 노력보다 서로에 대한 불신과 단절이 더 깊어진다. 그러나 관계 회복 없이 부흥은 없다. 상처를 단지 덮는 것이 아니라 진실하게 대면하고 영적 성숙과 신뢰 회복의 과정을 통해서만 진정한 공동체의 회복이 가능하다. 교회가 다시 살아나기 위해서는 갈등과 상처를 외면하지 않고 복음의 능력으로 풀어가는 리더십과 공동체 정신이 반드시 필요하다. 부흥하는 교회의 특징은 교회 구성원들이 공동체적으로 함께 참여하고 협력하며 사역에 적극적으로 동참하는 분위기가 있다는 것이다. 즉, 갈등을 성장의 발판으로 삼는 것이다. 특히 소그룹을 통한 친교의 강화, 변화와 개혁에 대한 집단적인 수용의 태도, 건강한 리더십의 구조는 갈등이 발생하더라도 그것들이 오히려 교회의 에너지로 전환될 수 있다.
조사 결과에 의하면 쇠퇴하는 교회 삼십삼 퍼센트가 갈등을 조장하는 교인이 있다고 응답한 반면 부흥하는 교회는 이십삼 퍼센트만이 그렇다고 응답했다. 갈등을 조장하는 교인의 영향력은 막대하다. 그러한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부흥하는 교회는 교인을 설득하여 품는다고 대답한 목회자가 구십이 퍼센트에 달한 반면 쇠퇴하는 교회 목회자는 육십구 퍼센트에 머물렀다. 목회자와 장로와의 갈등 관계는 부흥하는 교회는 사십사 퍼센트가, 쇠퇴하는 교회는 이십오 퍼센트가 없다고 대답했다. 쇠퇴하는 교회가 다시 살아나기 위해서는 갈등의 영향력에 휘둘리지 않고 공동체 전체의 관계와 사명을 회복할 수 있도록 리더십의 책임과 교회의 제도적인 역량을 강화해야 한다. 특히 담임 목사가 갈등의 중심이 되는 구조를 넘어 화해와 통합의 중심이 되는 리더로 거듭나야 한다. 결국 교회 부흥의 열쇠는 함께 품는 교회, 함께 품는 교회로 나아가려는 공동체적 의지와 실행력에 달려있다. 십칠 장 목회자의 영적 침체, 목회자의 영적 침체. 쇠퇴하는 교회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목회자의 역할과 소명이 무너지는 현상이 있다는 것이다. 관계 문제를 두려워하여 성도의 눈치를 본다거나 의욕의 상실과 영적인 번아웃에 놓인다거나 모든 문제를 구조적이고 환경적인 것으로만 간주하려고 한다. 쇠퇴교회 목회자의 절반 이상이 현재 번아웃에 탈진 상태에 있다고 응답했다. 번아웃이 없다고 한 목회자는 부흥하는 교회가 육십 퍼센트인데 반해 쇠퇴하는 교회는 이십오 퍼센트에 불과했다. 지금 목회하는 교회에서 다른 목회지로 옮기고 싶어하는 목회자의 비율은 부흥하는 교회는 십삼 퍼센트에 그치지만 쇠퇴하는 교회는 사십삼 퍼센트에 이른다. 세 배의 차이가 나는 셈이다. 흥미로운 점은 목회자의 번아웃이 단순히 사역의 양이나 과중함 때문이 아니라 교회의 질적인 활력과 더 밀접한 상관성을 가진다는 점이다. 교인 수와 다음 세대가 감소하는 교회 목회자일수록 번아웃 비율이 높게 나타났고 소그룹 활동에 침체된 교회일수록 더 높았다. 이는 사역의 분량 자체보다 교회의 침체된 분위기와 생명력 저하가 목회자의 내적인 탈진을 촉진한다는 점을 시사한다. 쇠퇴하는 교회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목회자가 먼저 회복되어야 한다. 목회자의 회복은 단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교회의 미래와 직결된 사안이다. 이를 위해서는 공동체의 기도와 지지가 필요하며 목회자 스스로 다시 소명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가야 한다. 이상 부흥하는 교회, 쇠퇴하는 교회, 부흥하는 교회, 쇠퇴하는 교회 제삼 편을 마칩니다.